무엇을 제일로, 제일로 가장 무엇 하나만을 남겨 가질 것인가? 제일로 사랑하는 사람을 보낸 후라면 말이다. 누구는 그 사람의 다정함이라 하고 누구는 목소리일 것이라 하지만 미련스러이 나는 그것이 꼭 하나여야만 하느냐고 묻는다. 나에게 그것은 당신 손바닥일 수 있으며 손바닥으로 내 얼굴을 가려 만들어주던 그늘일 수도 있으며 그 그늘 아래로 무참히 찾아온 졸음의 입자일 수도 있겠지만 모두가 망하고 멸하고 난 후에라도 살아있을 제대로 된 절망 하나를 차지하고 놓지 않겠노라 대답해야겠는데 도저히 뺄 것 하나 없는 그 사람의 무엇 하나만을 어떻게 옹색하게 바란단 말인가.